삼남매일기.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친구들 안녕. 애기 삼남매 서연 오늘은 짜잔, 카카오톡 케이크를 먹어볼 거예요.
아연입니다.
지금 바로 먹어볼게요. 고고고. 오늘의 케이크는 짜잔, 카카오 프렌즈 케이크입니다. 요거 우리 아빠 친구 삼촌들이 이거 사다 주신 거예요. 이걸 먹어볼 건데, 그래서 제가 이름을 모르는 것도 있으니까 제가 알려줄게요. 근데 요 제이지, 튜브, 프로도, 무지, 피치, 꽃, 라이언이 있어요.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먹기 전에 초가 그래도 있으니까 초를 한번 붙여볼게요.
제가 붙일
이거를 한번 가주면 친구들, 이제 이 불을 붙일 거예요. 붙여볼게요. 엄마, 내가 했어. 이렇게 다 했어요. 이제 저희가 한번 생일 축하 노래를 불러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누구 생일하지?
땡땡이 생일 축하합니다. 박수!
우선 여기에 있는 아이스크림을 주한이한테 한번 줘볼게요. 무슨 맛을 줄까? 이걸 한번 줘볼게요. 주한이 아! 아이고 잘 먹어. 응. 응. 자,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 먹어?
어. 동순지.
엄마가 이게 안 퍼져.
이건 좀 쉴 것 같은데. 성진아. 아, 너무
이거 안 퍼져. 여기가 안 퍼져. 가운데가 있는 데가 안 퍼져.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친구들.
응, 응.
알았어, 줄게.
나 이름도 먹어볼래. 응. 초콜릿 안 먹어?
오늘은 좀 재미는 없었지만 그래도 다음번에는 엄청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저희는 이제 케이크 먹으러 가야 돼서 이만 끊어야 돼요. 친구들, 안녕!
안녕. 가자! 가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